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칙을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약속과 희망을 전해주시고 계십니다. 먼저 배경을 잠깐 살펴보며 함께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에스겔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상태입니다. 당시 유다 백성은 죄 가운데 있었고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 이 예루살렘이 곧 심판을 받고 무너질 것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에스겔은 아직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 바벨론에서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그 말씀을 선포하고 있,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아있던 예루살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 시작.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내 형제 곧 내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 하였나니. 아멘. 하나님은 이 교만한 말씀, 말을 들으시고 이렇게 답변해 주십니다. 또 조금 길지만 십육 절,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시, 시작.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은 단순히 땅을 회복시키는 것을 넘으셔서 이 포로가 된 백성의 마음에 성소가 되심으로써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곳이 진, 진정한 성소라는 것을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십일 장 십구 절 말씀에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이 말씀은 그냥 저희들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 그리고 우리들의 마음을 바꾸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 말씀에는 세 가지 약속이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중심. 이 여기서 말씀하시는 한 마음이란 분열되지 않는 마음, 곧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고 섬기는 전심전력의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새 영. 새 영, New Spirit은 단순히 새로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영, Holy Spirit, 곧 성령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칠 절 조금 앞서가서 말씀드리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라고 더욱더 확실히 말씀하십니다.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하나님께서는 지금부터 이 말씀을 통해 저희들이 이미 이 무료로 받은 선물, 성령님에 대해서 저희들에게 예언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이 돌 같은 마음은 완고하고 죄를 고집하고 하나님께 반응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살 같은 마음은 하나님께 민감하고 회개하고 아버지께 순종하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든 약속은 누구 안에서 성취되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성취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곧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의 새 영은 바로 성령님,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후 우리 안에 오신 하나님의 영입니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질문이 생겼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영접했고 새 마음과 새 성령을 받았는데 왜 여전히 죄와 싸우고 때로는 죄에 넘어지는 걸까? 이것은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성도님도 고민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조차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여러분, 우리들이 한국 사람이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한국 사람입니까? 당연히 부모님이 한국 사람이어서 당연히 우리가 한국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죄도 유전처럼 우리가 물려받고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 죄를 안 지었다 해도 아담과 하와로부터 물려받은 죄 때문에 우리들의, 우리들의 존재는 죄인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이 영문 엔아이브이를 제가 한글로 번역을 해보, 해봤는데요. 이렇게 나옵니다. 육체는 성령과 반대되는 것을 욕망하고 성령은 육체와 반대되는 것을 원합니다. 이 둘은 서로 싸우고 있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저희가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성령을 받았지만 여전히 죄인의 육신을 입고 이 세상 속에서 살고 그리고 사탄의 유혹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있는 한 영적 싸움에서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우리는 낙심하지 말면, 아, 낙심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넘어졌을 때 도망치지 말고 하나님께 돌아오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함께 싸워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 예배, 기도, 그리고 공동체 안에 머무르셔야 됩니다.
아멘.
이 죄와 싸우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 안에 성령님이 살아계신다는 증거입니다.
아멘.
죄에 무감각한 사람은 절대 이런 고민을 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이 만화에 나오지 않습니까? 한쪽 어깨에 있는 천사, 한쪽 어깨에 있는 악마. 제가 주님 영접하기 전에는 정말 양쪽 어깨에 악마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 하나가 더 하라고 하면 다른 놈은 더, 더, 더 하라고 외치고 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기꺼이 용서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벽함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회개와 성장 그리고 믿음의 걸음을 원하십니다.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죄와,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블레싱 성도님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겔을 통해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는 완고한 마음을 가졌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셨습니다. 주님, 때로는 우리가 죄와 싸우다 지칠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 앞으로 다시 나오게 하소서.
아멘.
성령님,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아멘.
늘 언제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